시베리아 한파 남하 개시, 한반도 강풍. 급냉의 밤이 시작된다. 전선을 동반한 저기압이 일본 홋카이도 부근으로 완전히 이동하면서 한반도를 뒤덮었던 주 강수대는 이제 동해 먼바다로 물러갔다. 중부지방은 대부분 비가 그쳤지만 남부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산발적인 약한 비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북쪽에서 몰려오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빠른 속도로 세력을 확장하며 한반도를 정면으로 압박하고 있다. 몽골 중북부에서 시작된 이 초강력 고기압은 이미 한반도 서해안과 동해안을 동시에 감싸고 있으며 등압선 간격이 극도로 좁아지면서 바람이 칼바람 수준으로 거세지고 있다. 현재 서해안과 영동 지역에서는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관측되고 있고 체감 온도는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 누적 강수량 현황은 어제부터 오늘 충청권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수도권 강원 전북, 북, 경북 북서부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그 외 지역은 십 밀리미터 이하이다. 비가 그친 뒤 찾아온 것은 한기의 공습이다. 시베리아 고기압이 서해안을 중심으로 남하하면서 흑산도와 홍도에는 이미 강풍경보, 서해 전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다. 강풍경보 기준 풍속은 초속 이십일 미터 이상, 강풍주의보는 초속 십사 미터 이상이다. 해상도 비상이다. 서해 대부분 해상과 동해 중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으며 높은 파고와 돌풍이 동시에 발생 중이다. 조업 중인 어선과 해안가 주민들은 즉시 주의가 필요하다. 상층 지압 분석 오백 에이치피에이 기준. 붉은 영역으로 표시된 마이너스 칠 도에서 마이너스 십일 도 사이의 냉기가 이미 제주도 부근까지 남하했다. 이는 곧 한파의 전초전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한다. 북극권에서 생성된 마이너스 삼십삼 도의 초한기가 시베리아와 몽골 접경까지 밀려오며 몽골 서쪽에 초강력 지상 고기압이 형성되고 있다. 이 세력이 동진하면서 한반도는 곧 대륙성 한기의 직격탄을 맞게 될 것이다. 예상 시나리오. 밤부터 한파문이 열린다. 오늘 밤 서해안을 중심으로 초속 이십 미터 내외의 강풍, 내일 새벽 중부 내륙 중심으로 급작한 기온 하강이 예상된다. 주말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삼에서 오 도, 강원 산간은 영하권에 진입할 전망이다. 한편 남쪽에서는 아열대 고기압이 제주 남쪽으로 밀려가며 세력을 완전히 잃은 상태다. 기상분석 결과 이 고기압은 당분간 북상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완전한 겨울 전환이 시작될 전망이다. 오늘 밤 바람은 겨울을 데려온다. 이번 강풍과 급냉은 단순한 일시현상이 아니라 계절 전환의 신호탄이다. 긴 가을이 끝나고 시베리아의 숨결이 한반도를 덮기 시작했다. 오늘의 평온 속에는 미세한 균열이 있다.
낮 동안 전국은 대체로 구름이 많고 일시적으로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충북, 영남 내륙에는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이 비는 단순한 강수가 아니다. 이는 시베리아 한기가 서서히 남하하면서 서해와 동해의 온난한 해류와 부딪혀 생긴 불안정한 대기 신호이다. 대기는 지금 스스로의 균형을 잃어가고 있다. 현재 한기는 넓게 퍼져 있지만 바다의 온도가 여전히 높아 급격한 냉각은 억제된 상태다. 그러나 이 평형은 오래가지 않는다. 몽골 상공에서 거대한 고기압이 서서히 팽창 중이다. 내일 아침 몽골발 고기압의 본격 남하가 시작된다. 십구 일 새벽 몽골 지역에서 확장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동유부와 전역을 뒤덮은다. 일기도는 단순해지지만 공기의 흐름은 더 날카로워진다. 특히 연해주 방면으로 형성된 이동축을 따라 한기가 한반도 북동쪽으로 급격히 밀려오며 동해상에는 차가운 동풍기류가 형성된다. 이로 인해 강릉과 동해안 지역은 저녁에 동풍성 강수가 내릴 전망이다. 아침 기온은 구에서 이십 도로 평년보다 사에서 오 도가 높지만 그 온도는 곧 폭락의 전조다. 마치 폭풍 전의 숨고르기처럼. 서울은 십사 도, 부산은 십구 도. 하지만 낮에는 상황이 급변한다. 동풍이 거세지면서 한기가 다시 유입되어 낮 기온은 십오에서 이십이 도, 체감 온도는 훨씬 더 낮아질 전망이다. 이십일 일 한기에 눌려 초겨울 문턱을 연다. 이십 일 아침 몽골 고기압이 완전히 한반도 상공을 덮는다. 전국은 맑음. 그러나 공기는 차갑고 묵직하다.
특히 강원 영동은 여전히 동풍성 강수의 영향권 아래에 놓여 있으며 기온은 사에서 십육 도, 내륙은 평년보다 일에서 삼 도 낮고 산간 지역은 영하권으로 추락할 전망이다. 설악산 대청봉, 해발 만 칠백팔 미터, 올해 첫눈 유력. 작년과 거의 같은 시점인 시월 이십일경. 올해도 첫눈 기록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서울은 십 도, 부산은 십육 도. 바람은 북동풍으로 바뀌며 전국적으로 쌀쌀한 체감이 이어진다. 낮 동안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확대되지만 강수량은 크지 않다. 대신 차가운 바람이 비보다 매섭게 몰아친다. 이십일 일 시베리아 한기 이 차 남하. 이십일 일 새벽 시베리아 고기압의 중심이 몽골 동부로 이동하면서 압력 등 기압의 산맥이 함경도 방향으로 쏠린다. 이로 인해 동해안 전체에 다시 강한 동풍성 바람이 유입되고 기온은 한층 더 떨어져 체감온도는 초겨울 수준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
짧은 가을이 끝났다. 낮 기온 팔에서 이십 도, 바람은 동풍에서 북동풍으로 전환. 강풍주의, 설악산 첫눈 가능성, 동해안 중심 약한 비, 전국 체감온 초겨울 수준. 가을은 이미 끝났고 겨울이 문 앞을 두드린다. 시베리아의 숨결이 서해를 넘고 동풍이 바다를 뒤흔든다. 이번 주 한반도는 다시 냉기의 회랑 속으로 들어간다. 시베리아 한기 재진입, 계절의 균열이 시작됐다. 한반도는 다시 냉기 속으로 잠긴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하늘은 여전히 잔잔해 보이지만 그 아래서는 냉기와 난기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아침 공기 속에서는 겨울의 첫 숨결이 느껴지고 낮바람에는 차가운 동해의 냄새가 섞인다. 이제 한반도는 완연히 겨울로 기울어지는 하늘 아래에 들어섰다. 아침 한기가 태백산맥을 넘어온다. 오늘 아침 기온은 시베리아에서 흘러내린 찬 공기가 태백산맥을 넘어 내려오며 하늘에는 낮은 구름이 드리우고 공기는 더욱 묵직해졌다. 평년보다 일에서 이 도 높은 수준이라지만 체감은 완전히 다르다. 찬 기류와 동풍이 뒤섞이며 동해안은 계속해서 동풍성 강수의 영향권 안에 놓여 있다. 낮 기온은 십일에서 십구 도로 평년보다 다소 낮으며 특히 영동과 영남 해안에는 종일 바람이 강하게 불겠다. 남쪽에서는 아열대 고기압의 후퇴. 한기의 남하로 인해 오키나와 부근에 머물던 아열대 고기압이 결국 한반도 남쪽 해상에서 완전히 밀려나고 있다. 제주 남쪽 바다의 수온이 급격히 낮아지면서 이 고기압은 다시 북상하지 못한 채 남중국해 쪽으로 후퇴 중이다. 이제 남쪽 바다에서도 여름의 마지막 흔적은 사라졌다. 아열대의 숨결이 끊어지자 겨울은 문턱을 넘는다. 이십이 일 한기 약화, 그러나 차가움은 남는다. 이십이 일 아침 시베리아 고기압의 중심은 몽골 동부로 이동하면서 점차 분화되고 세력이 약화되기 시작한다. 하지만 여전히 그 잔한 한기가 동해안과 강원 영동 지역을 감싸며 비와 구름을 머금은 동풍성 강수를 이어가겠다.
아침 기온은 사에서 십육 도. 서울 등 대도시는 열섬 효과로 기온이 다소 높게 나타나지만 산간과 내륙 소도시는 복사 냉각 효과로 오 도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다. 낮에는 고기압의 확장이 둔화되며 한기의 공급이 줄어들어 기온은 십일에서 이십일 도로 평년 수준까지 회복될 전망이다. 하지만 바람은 여전히 찬 기운을 품고 불어온다. 이십삼 일 또 다른 변화의 시작. 이십삼 일 고기압의 중심이 만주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하늘의 흐름이 다시 요동친다. 한기는 여전히 동해를 타고 내려오지만 반대로 서해 쪽에서는 따뜻한 난기가 북상한다. 이 두 공기가 중부지방 상공에서 정면 충돌하면서 기류 수렴대가 형성되고 그 결과 수도권, 충청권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십일 도까지 오르며 전국적으로 기온 상승폭이 뚜렷하겠지만 낮에는 구름이 많아 십에서 이십 도로 평년과 비슷한 수준에 머물 것이다. 기상 분석 요약. 아침 기온 사에서 십팔 도. 내륙으로는 복사냉각, 대도시는 열섬 효과. 동풍강수는 강원 영동과 영남 해안 중심으로 지속. 아열대 고기압은 한반도 영향 종료, 북상 불가. 시베리아 한기는 약화되지만 잔존. 이십삼 일 중부지방 약한 비 가능성. 계절은 천천히 바뀌지 않는다. 어느 날 한기가 문을 열고 들어온다. 이번 주말, 한반도는 한기와 난기의 전환점 위에 서 있다. 맑은 하늘 아래에서도 공기는 이미 겨울의 냄새를 품었다. 시월의 끝. 그 평온은 곧 차가운 계절의 시작이다. 내일 아침 전국이 초겨울 추위로 꽁꽁 얼어붙을 것이다. 오늘 하루는 맑은 하늘 아래 선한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었지만 이 평온한 가을 날씨는 오늘 밤을 끝으로 급격한 기온 하락을 맞이하게 된다. 기상청에 따르면 북쪽에서 강한 찬 공기 덩어리가 빠르게 내려오면서 내일 이십 일 새벽부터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전국에 급격한 한기가 퍼질 것으로 보인다.
오늘과 비교하면 십 도 이상 떨어지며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오 도, 체감온도는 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이는 십일월 중순에나 느낄 수 있는 수준의 추위로 출근길에는 두꺼운 외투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는 더욱 춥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영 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일 센티미터 안팎의 첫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이는 평년보다 약 이 주 정도 빠른 첫눈으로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 속에서 첫서리와 얼음도 함께 관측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륙 지역 곳곳에서도 올가을 첫서리가 내려 농작물과 노지식물의 냉해가 우려됩니다. 농가에서는 비닐하우스 난방 점검과 작물 보온 조치를 서둘러야겠습니다. 지역별 아침 기온 전망. 서울 오 도, 체감 삼 도, 춘천 칠 도, 대전 오 도, 청주 육 도, 대구 육 도, 광주 팔 도, 부산 십 도. 낮 기온은 서울 십오 도, 대전 십육 도, 부산 십팔 도 등으로 햇살이 있어도 찬바람이 불어 체감상 한겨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비, 눈 예보도 이어집니다. 오늘 밤까지 제주도에는 간헐적인 비가 내리겠고 내일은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구름이 머물겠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 지역은 모레 이십일 일까지 오십 밀리미터, 경북 북부는 최대 삼십 밀리미터, 부산, 울산 등 영남 내륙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예상됩니다. 강원 산간은 비가 눈으로 바뀌어 도로 결빙 우려도 있습니다. 운전자분들은 감속 운전과 겨울용 타이어 점검을 서두르셔야겠습니다. 해상과 바람 상황. 현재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이 최고 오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특히 서해안에는 내일부터 초속 이십 미터 안팎의 강풍이 불어 항구 시설물이나 선박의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이에서 삼 도 낮게 느껴지겠고 해상교통편 역시 결항 가능성이 있어 여행객들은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번 추위 언제까지 이어질까? 이번 찬 공기의 영향은 수요일 이십이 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수도권, 강원 지역은 그때까지 한파 수준의 아침 추위를 보이겠고 낮 기온 또한 크게 오르지 않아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하지만 목요일 이십삼 일부터는 북쪽 고기압이 물러나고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다시 점차 올라 평년 수준인 아침 십 도 내외를 회복하겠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번 추위는 길지는 않지만 매우 강하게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월요일 아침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하겠으며 한파주의보 발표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초겨울 추위는 단순히 하루 이틀의 일시적인 기온 하락이 아니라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전조로 보고 있습니다. 북쪽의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하면서 찬 공기가 한반도 상공까지 깊숙이 내려오고 있고, 이에 따라 대기순환 패턴이 본격적으로 겨울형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올해는 엘니뇨가 약화된 뒤 라니냐로 전환되는 과도기이기 때문에 찬 공기의 남하가 예년보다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추위는 겨울 기단이 얼마나 강하게 내려올지를 보여주는 첫 신호입니다. 즉, 이번 기온 하락은 단순한 가을 한파가 아닌 다가올 겨울의 강도를 가늠하게 되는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추위의 영향과 생활주의점. 출근길, 등굣길. 내일 아침 기온은 대부분 한 자릿수 이하로 떨어집니다. 특히 서울, 수도권에서는 체감 영하권으로 쌀쌀하겠습니다. 출근길에는 코트나 패딩 등 두꺼운 옷차림을 권장합니다. 건강관리. 큰 일교차로 감기, 기관지염, 비염 등 호흡기 질환이 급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는 외출 시 마스크와 목도리로 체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농작물 시설물 관리. 올가을 첫서리와 결빙이 예상되므로 노지작물은 비닐 덮개로 보호하고 수도 계량기 배관은 단열 보강이 필요합니다. 난방 점검. 아침 기온이 영 도 가까이 떨어지면서 보일러와 난방기구를 조기 가동하는 가정이 늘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 가스 누출 및 필터 청소를 점검해 안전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강풍주의보, 체감온도 뚝. 내일 새벽부터 서해안, 제주, 강원 산지에는 초속 이십 미터에 달하는 강풍이 불고 남해안과 동해안으로도 점차 확산될 전망입니다. 간판, 비닐하우스, 공사장 구조물은 사전 고정 조치를 취해야 하며 해안가 접근이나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낮게 유지되겠지만 대기 건조가 심해 산불 위험지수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 영서와 충청 내륙은 이번 주 후반부터 건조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첫눈의 상징적 의미. 강원 산지에 내릴 첫눈은 단순한 기상현상을 넘어섭니다. 해마다 이 시기에 눈 소식이 들리면 사람들은 본격적인 계절의 변화를 체감하게 되고 거리에는 두꺼운 외투와 따뜻한 음료가 등장합니다. 이번 눈 역시 이천이십오 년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첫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향후 일주일 전망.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초겨울 수준의 한파 지속. 서울 아침 사에서 오 도, 목요일 아침 구 도, 낮 십구 도로 회복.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고 선선하며 아침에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 유입으로 완연한 가을 날씨가 회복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추위 이후에도 십일월 초에는 또 한 차례 찬 공기의 재유입이 가능하다고 내다봤습니다. 올겨울은 평년보다 더 춥고 첫눈과 한파 모두 예년보다 일찍 찾아올 전망입니다.